이 램프 하나면 방 분위기 끝. 간편한 터치 조명으로 취향 반영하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알루미늄 합금 간단한 장식 램프. 침실에 두기만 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니 너무 좋던데요. 무한 디밍이 가능해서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고 터치로 간편하게 켜고 끌 수 있어요. 레트로 감성까지 더해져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제격. 충전식이라 선 없이 자유롭게 옮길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CE 인증까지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믿음직스럽고 밤에 책상 위에 두면 감성 넘치는 공간을 만들어주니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클래식 테이블 램프. 침대 옆 책상 위 어디에 두어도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조명인데요. 터치 한 번으로 무드에 따라 색상을 세 가지로 변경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던데요. 게다가 USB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CE 인증까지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더 믿음이 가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서 추천하지 않을 수 없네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심플한 터치 센서 LED 테이블 램프. 책상 위에서 밝기 조절이 필요할 때 터치 한 번으로 따뜻한 흰색부터 차가운 흰색까지 세 가지 색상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Type-C 충전 방식이라 무선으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고 침실은 물론 사무실, 캠핑 등 다양한 장소에 적합하니까 정말 실용적이에요. 미니멀리스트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에도 딱 맞고 눈을 편하게 해주는 부드러운 빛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